평택 진위역 서희스타힐스 더 파크뷰 대단지 아파트 분양, 지금이 기회입니다. 단지 개요와 기본정보. 진위역 서희스타힐스 더 파크뷰는 평택시 진위면 갈골리 이백삼십구 육십 번지 일원에 들어서는 총 천육백오십구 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중 육백삼십구 세대가 일반 분양으로 공급되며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 총 열일곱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대지면적 칠만 사천오십이 약 이만 이천사백 평, 건폐율 십삼 점 오오 퍼센트, 용적률 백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주차대수 이천백육십 대 세대당 일 점 삼 대 수준, 세대 구성 오십구 이 칠십일 이 팔십사 이 다양한 타입. 이처럼 천육백 세대 이상 규모의 매머드급 단지는 지역 대표 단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며 향후 가격 방어력과 생활 편의성 측면에서 확실한 강점을 가집니다. 입지 프리미엄, 교통생활교육의 삼박자, 교통환경, 지하철 일 호선 진위역 약 일 점 구 킬로미터, 오산역 약 삼 킬로미터, 경부고속도로 오산 아이씨 약 이 점 칠 킬로미터, 평택 동부와 고속도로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 지티엑스 에이 노선의 평택 연장 추진 등 광역 교통 호재 풍부, 출퇴근이 편리하고 서울 및 수도권 주요 거점과의 접근성이 강화될 예정입니다. 생활 인프라, 오산 문화의 거리, 이마트 오산점, 다양한 상업시설이 차량 오 분 내외 거리, 평택과 오산 생활권 모두 이용 가능 더블 생활권 프리미엄, 교육 환경, 단지 바로 옆 갈고초등학교 도보 통학 가능, 반경 이 킬로미터 내 중학교 및 고등학교 밀집, 아이 키우기 좋은 초품아 초등학교 품은 아파트 입지, 산업단지와 직주근접 수요. 진위역 서희스타힐스 더 파크뷰는 평택 북부 산업벨트와 가까운 입지에 있습니다. 엘지디지털파크 산업단지, 진위 일, 이, 삼 일반 산업단지, 서탄 일반 산업단지, 이 외에도 평택, 고덕 삼성반도체, 화성동탄 산업단지까지 인접하여 대규모 근로자 배후 수요가 형성됩니다. 임대 수요 안정성과 공실 걱정 없는 투자 가치가 기대됩니다. 대규모 개발 호재. 일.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삼백조 투자, 세계 최대 규모. 삼성전자 중심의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약 칠백십만 이 이백십오만 평 규모, 직접 간접 고용 유발 백육십만 명, 생산 유발 칠백조 원 예상. 진위역 인근 단지까지 직주근접 수혜 가능. 이. 평택 가곡지구 도시개발사업 약 이십사만 평 규모, 일만 삼천 명 수용 도시개발지구, 공원 녹지 학교 교통 인프라 확충, 평택 북부권의 새로운 중심지로 성장 전망. 삼. 평택 동부 고속화도로 이천이십사 년 예정, 평택 죽백동 오산 갈곶동 십오 점 칠칠 킬로미터, 왕복 사십육 차선 개통 시 교통망 확충 효과, 단지 설계와 커뮤니티 특화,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로 풍부한 일조량 확보, 커뮤니티 시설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경로당, 피트니스 맘스테이, 중앙공원 등 사 베이 구조, 팬트리 드레스룸 특화 설계, 일부 타입은 세대 분리형 칠십일 시으로 임대수익 창출 가능, 실거주 만족도와 투자 활용도를 동시에 잡은 구조입니다. 평형별 구성 일반 분양 기준 오십구 이 십육만 오천백육십일 세대 실사용 약 이십팔 평, 신혼부부 and 실속형 선호 칠십일 이 사만 오천백오 세대 실사용 약 삼십이 평, 가족형 선호도 높음. 팔십사 이 오만 칠천삼백사십육 세대 실사용 약 삼십칠 평, 사베이 구조로 채광통풍 극대화. 투자 핵심 포인트, 조정 대상 지역 해제, 세금 부담 완화, 대출 규제 완화, 산업단지와 직주근접 꾸준한 임대 수요로 공실 리스크, 대단지 프리미엄 지역 대표 랜드마크로 자리매김, 광역 개발호재 반도체 클러스터, 가곡지구, 고속화도로 등 장기 가치 상승. 결론, 진위역 서희스타힐스 더 파크뷰는 실거주 안정성, 투자, 수익성, 미래가치까지 모두 갖춘 아파트입니다. 평택 오산 더블 생활권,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수혜, 천육백오십구 세대 대단지 프리미엄. 지금이 바로 미래가치와 안정성을 함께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